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도우 활용 꿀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가상 데스크탑을 추가해서 배경을 쉽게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가상 데스크탑을 한번 추가해 볼 텐데요. 윈도우 시작 단추 누른 채로 컨트롤 키와 함께 D를 누르면 가상 데스크탑이 추가가 됩니다. 뭐 쉽게 윈도우 시작 단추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채로, 이 두 개를 누르고 있는 채로 D를 누르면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누르면 안 돼요. 한 번만 딱 눌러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밑에 이렇게 데스크탑이 추가된 걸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내가 데스크탑 일에서는 제가 메모장을 실행하고 있죠. 근데 데스크탑 이에서는 어, 메모장이 실행이 안 되는 상태예요. 가상 데스크탑이니까 지금 이렇게 어, 데스, 데스크탑 일으로 왔다가 데스크탑 이로 갔다가 이제 이동은 어떻게 하냐면 윈도우 시작 단추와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제가 오른쪽 방향키 왼쪽 방향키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데스크탑 일이고 여기는 데스크탑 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데스크탑 이에서는 제가 좀 더 알아보기 쉽게 배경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어, 배경을 바꿀 때는 어, 일단 설정창을 띄워서 할 건데요. 설정창은 윈도우 시작 단추 누른 채로 I를 누르면 되, 됩니다. 제가 데스크탑 이에서 윈도우 시작 단추 누른 채로 I를 눌렀어요. 그럼 설정창이 이렇게 뜨죠. 그럼 여기서 어, 개인 설정에 가가지고 개인 설정에 그냥 배경을 제가 아니면 뭐 테마를 바꾸든지 뭐 배경을 바꾸든지 먼저 알아보기 쉽게 좀 이렇게 다른 배경으로 바꿔볼게요. 네, 그러면은 데스크탑 일에서는 지금 보면은 이거고요. 데스크탑 이에서는 이거예요. 그럼 서로 이제 배경이 완전 다른 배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알아보기 쉽겠네요. 제가 윈도우 시작 단추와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왼쪽 방향키 누르면 데스크탑 일으로 왔죠. 근데 다시 컨트롤 윈도우 시작 단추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키를 쓰면 데스크탑 이로 왔죠. 데스크탑 일, 데스크탑 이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어, 실행하는 그 내용이 데스크탑 일에 있으면 데스크탑 이에서는 가상 데스크탑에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러 작업을 할 때 혹시 데스크탑 이에서는 내가 또 다른 작업을 또 실행해서 한다든지, 뭐 여기서는 그러니까 뭐 크롬을 실행해서 내가 보고 있고, 데스크탑 일에서는 그냥 메모장을 띄워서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런 식으로 네, 서로 다른 작업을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데스크탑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